여러분 그 제목을 한번 보실까요?
기독교냐 종교냐.
기독교냐 종교냐.
Either Christianity or Religions. 이 부활주일날 제목이 좀 이상하죠. 여러분, 기독교와 종교의 근본적인 차이를 아십니까?
네.
네, 아시죠? 오늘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존재하는 종교가 몇 개나 될까요?
이게 많아요.
너무 많이 셀 수가 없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laughs> 종교가요, 되게 많은데, 그 이천육 년도에, 이천육 년도에 발표한 내용에 보면 사천삼백 개가 등록된, 그러니까 등록이 돼 있는, 등록 안 된 종교는 말할 것도 없고, 추종자가 있고, 경전이 있고, 따르는 무리들이 있고, 창시자가 있는 게 사천삼백 개가 있다고 그랬고요. 금, 작년 삼월 달에 발표한 통계에 보면 백 개가 줄었어요. 사천이백 개가 active religions in the world. The most scholars estimate that there are around four thousand two hundred active religions in the world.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세계에서 등록이 돼가지고 활동하는 종교가 사천이백 개가 된다는 거죠. 그 중에 제일 큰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천주교하고 합쳐서 기독교라고 하는데 이십삼억, 이슬람교 십팔억, 힌두교 십일억, 불교 오억, 중국 전통 삼억, 부족신화 삼억, 아프리카 전통, 시크교, 프트리는 유대교, 하이벨교, 자이어교, 산, 신도, 일본의 신도도 사백만이 있대요. 가우다이교, 조로아스터교, 천리교, 원불교, 뭐 Unitarian, 라스파니, 사이엔톨로지, 여기 헐리우드에 있는 그런 종교가 이십 개까지 등록이 쭉 돼 있고 숫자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종교가 굉장히 많은데 종교에 똑같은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면 영생을 믿어요. 구원을 믿어요. 천국과 지옥을 믿어요. 모든 종교가 기도합니다. 회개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방언합니다. 전도합니다. 선교합니다. 금식합니다. 헌금합니다. 봉사합니다. 경전, 성경을 읽고 배웁니다. 경건생활, 큐티합니다. 특별한 날을 정해서 모여서 예배하고 제사 지냅니다. 선을 장려하고 악을 반대합니다. 선을 행하면 복을 받고 악을 행하면 벌을 받는다고 가르칩니다. 모든 종교가 똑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무거나 믿으세요. 괜찮아요. 언뜻 보면요, 기독교나 종교가 다 똑같이 보이는데 다른 종교에 없는 독특한 것이 기독교에 몇 가지가 있어요. 다른 종교에 없는 것. 자, 제가 화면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칸을 만들었는데 천천히 여러분 보세요. 내용은 모든 종교 기독교의 차이인데 어떻게 구원받고 천국 갑니까? 모든 종교는 나 자신이 선을 행함으로. 그렇죠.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믿음으로.
믿음이죠.
근본 차이입니다. 내가 선을 행함으로, 예수의 공로를 믿음으로. 예수의 공로는 뭐냐면 십자가에서 죽었다가 살아나신 공로예요. 그걸 믿는 거예요. 죄는 어떻게 용서받습니까? 모든 종교는 선을 행함으로, 기독교는 회개함으로. 죄를 용서받는 것도 다른 종교는 나쁜 짓 하면 좋은 일에서 죄를 상쇄시켜요. 보상하여서 없애지만 기독교는 그러지 않아요. 회개함으로 없애져요. 당신의 죄값을 누가 지불합니까? 모든 종교는 내가 지불해요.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가 지불합니다.
예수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거 아시죠? 선을 행하는 이유가 뭐죠? 모든 종교는 구원을 받기 위해, 복받기 위해. 기독교는 선을 왜 행합니까?
은혜 보답.
보답하기 위해, 복을 누리기 위해. 본질적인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복 받으려고 착한 일 하는 거 아니에요. 이해가 되세요?
네.
가끔 뭐 식당에 가면 뭐 목사님을 대접하면 하나님이 뭐 몇 배로 갚아주니까 주의 종을 대접한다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근데 속으로 절대 안 갚아주지. 받은 것을 감사해서 선을 행하는 거예요. 기독교가 세상 종교가 이렇게 달라요. 자, 부활을 믿느냐? 모든 종교는 죽으면 몸이 없어진다고 해요. 영혼만 살아있다. 근데 기독교는 어떤, 뭐라고 믿습니까? 몸이 다시 살아나요.
여러분 부활 믿죠?
네.
몸이 다시 살아난다는 걸 믿죠? 달라요, 다른 종교하고. 그리고 이 종교를 만든 창시자, 소위 교주라고 하는데, 다른 모든 종교는 창시자가 죽었어요. 끝났어요. 그렇지만 기독교의 창시자인 예수 그리스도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어요. 영원한 몸으로 천국에 있어요. 영생의 몸을 가지고 있어요. 석가가 살아났어요?
아니요.
공자가 살아났어요? 모하메드가 살아났어요? 다 죽었어요. 예수만 다시 살아나셨어요. 기독교만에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몸의 부활입니다. 몸의 부활. 이건 기독교밖에 없어요. 몸의 부활. 우리 몸이 부활한다고요. 예? 그 부활할 몸은 어떻게 생겼는지를 보자 우리와 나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영원히 늙지 않는 싱싱한 그런 영원한 생명의 몸으로 부활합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난 날이죠. 세상 말로 하면 금요일 날에 돌아가셨다가 일요일 새벽 오늘 살아나신 날이죠. 그래서 삼 일 만에 그 예수님이 온 세상의 주인이 되셨고, 주인 되신 예수님이 부활한 날을 주님의 날, 주인의 날, 그걸 간단히 말해서 주일이라고 합니다. 오늘이 그 주일이죠. 근데 오늘은 특별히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기 때문에 부활주일이라고 합니다. 이 다 아는 역사입니다. 여러분 알고 있을 겁니다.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몸은요, 죽기 전에 뭔가 너무나 달라요. 보기는 똑같은데 그 본질이 너무나 달라요. 영혼이 썩지 않는 몸이에요. 그런 몸으로 살아요. 여기까지도 여러분 알고 있죠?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하신 일들이 많아요. 많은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하고 중요한 일 하나를 하셨어요. 그게 뭘까요? 부활하셔서 하신 일이 하나 있는, 많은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하고 중요한 일을 하나 하셨어. 그게 오늘 성경 한번 봅시다. 큰 소리 읽어봅시다. 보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비밀 하나 말씀드리겠다. 그 잠들 것이 아니라 다 변화할 터인데 마지막 나팔이 울릴 때 눈 깜짝할 사이에 홀연히 그렇게 변할 것인데 나팔 소리가 나면 죽은 사람이 썩어 없어지지 않을 몸으로 우리는 변화할 것입니다. 썩을 몸이 썩지 아니할 것을 입어야 하고 죽을 몸이 죽지 않을 것을 입어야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몸이 부활한다는 거 아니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신 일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부활의 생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부활의 생명을 주셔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의 몸으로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죽고 난 후에 부활하겠지만 지금 그 부활의 씨, 씨를 우리 마음에 심었다는 거예요. 부활의 생명을 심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씨를 심었는데 우리가 본문에 읽었듯이 열매가 나듯이 지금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속에 부활의 씨를, 부활의 생명을 주셨어요. 이게 엄청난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나중에 예수님 오실 때 우리가 죽었다가 마지막 심판 때 어떻게 변하냐면 이렇게 변합니다. 읽어봅시다. 그분은 만물을 복종시킬 수 있는 권능으로 우리의 비천한 몸을 변화시켜서 자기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은 모습이 되게 할 것입니다. 아, 이거 놀랍죠? 놀랍죠? 그죠? 부활의 생명을 나에게 주셨다. 내 속에 부활의 생명의 씨가 있는 거야. 이 공짜로 영원한 생명, 부활의 생명을 나에게 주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한 일이 그 일이래요. 이 말은 부활의 생명을 주셨다는 말을 고상하게 표현하면 구원을 주셨다. 거듭났다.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내 마음에 오셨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구원받았다, 거듭났다, 성령이 오셨다. 이 말은 부활의 생명이 나에게 있다. 이런 거와 똑같습니다. 부활의 생명을 나에게 받았어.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공짜로 받았잖아. 일단 공짜로 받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요? 여러분.
공짜로 받으면 기쁩니다.
그렇지. 이게 좀 웃잖아, 지금 막. 공짜로 받아서. 이렇게 웃음이 나와야 돼요. 일단 공짜로 받았으니까 일단 기분 좋잖아요. 예? 그러니까 표정이 벌써 웃는 거야.
무슨 일이 일어날까? 자, 제가 설명을 할게요. 요즘에 정부에서 왜 코비드 때문에 경기가 침체됐다고 사람들에게 공짜로 막 돈 주잖아요. 마지막에 이제 천사백 불 주는데, 한 사람당 천사백 불 준대. 자그마치. 와. 누가 제일 좋아할까요? 에? 돈 받는 사람이 제일 좋아하겠죠. 받으니까. 뭐 가족당 준다니까 뭐 애들 가진 사람 뭐 이럴 때 나는 왜 혼자야. 둘이 더 받을 텐데. 아, 참 속상해. 어쨌든 간에 실제로 돈을 받는 사람은 즐겁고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누가 제일 안 좋아할까요?
못 받는 사람.
그냥 못 받는 사람이 아니고 수입이 많아서 못 받는 사람. 정말 싫어해. 왜냐면 자기 세금을 빼가지고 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되게 싫어해요. 아이씨, 우리 낸 세금 가지고 지들 싹 다 가져가고 뭐야 이러고 싫어한다고. 근데 뭐 좋지도 싫지도 않고 덤덤한 사람은 누군지 아세요?
주는 사람.
응? 아니, 바로 니들 같은 유학생이야.
아닌데.
너네들은 안 주잖아.
아쉬워.
응?
아쉽대요.
네. 안 주고 또 뭐 너네들은 너네들 세금에서 빼가는 것도 없잖아. <laughs> 그러니까 니들은 그냥 구경꾼이야. 뭐 받으면 받고 <laughs> 많으면 받고 그런 거야. 응? 만약에 너네들 돈을 안 주고 유학생이라고 세금 빼가면 니들 얼마나 화나겠어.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같은 공짜로 줬는데도 이 사람마다 반응이 다르다니까요. 공짜로 돈을 받았어, 이제. 받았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 줄 아세요? 어떤 사람은요, 받았는데 한 푼도 안 쓰고 그대로 갖고 있다가 죽어요. 이런 사람 뭐라 그래요?
바보.
바보. 예, 바보. 실제로 그, 어, 노예가 해방되기 직전에 있었던 일인데요. 그, 굉장히 갑부가 은행에 이제 돈이 다 있는데 이분이 죽을 때 그 모든 그 재산을, 유산을 자기 노예에게 줬어요. 근데 노예 보고 이제 니 다 가져라. 노예는 그 은행에 돈을 찾아야 되는데 이, 이 사인을 할 줄 몰라가지고 그 집에 있는 콜라만 마시다가 죽었다는 거 아니에요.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근데 공짜로 받았는데 한 번도 안 쓰고 죽은 사람이 있지만 나쁜 쪽으로 다 써버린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 무슨 사람이에요?
나쁜 놈.
나쁜 놈이에요. <laughs> 맞아. 악한 놈이에요. 악인이에요. 악인. 근데 이 돈을 받아서 좋은 쪽으로 싹 써버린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지혜로운 사람.
지혜로운 사람, 선한 사람이에요. 선했네요. 그런데요, 이 좋은 쪽으로 다 써버렸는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다 쓰고 나니까 더 많은 돈을 공짜로 주는 거예요. 그래서 또 다 좋은 쪽으로 썼어요. 그때 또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는 거예요. 또 좋은 일을 했어요. 또 채워줘요. 이것이 계속 반복되니까 주변의 사람들이 좋아지고 이웃들이 좋아져요. 이런 사람은 뭐라 그래요?
크리스찬.
크리스찬. 크리스찬. 예수쟁이. 복 있는 사람. 근데 내가 기대했던 답은 그게 다 백 점이에요. 근데 더 기대했던 이런 사람은 누구, 어떤 사람이야? 나 같은 사람. 이렇게 답을 해야 되는 거야. 이런 사람 어떤 사람이라고요?
나 같은 사람.
크리스찬 남의 얘기 같잖아. 나 같은 사람. 마찬가지로요. 이 부활의 생명을 공짜로 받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줄 아세요? 이걸 받으면요, 일단은 마음에 기쁨과 감사가 일어나요. 너무너무 좋은 거야. 이 이상 좋은 게 없는 거야, 사실은. 이게 가슴을 치고 가슴을 뜨겁게 만들고 감격스럽게 만들고 정말 신비스럽게 이게 믿어지지 않을 만큼 이상할 만큼 너무나 감사하고 감격스러워. 그리고 보답을 하고 싶은 마음이 막 일어나요. 보답을 하고 싶다는 거야. 이것이 기독교와 종교의 차이입니다. 감사하고 싶고 보답하고 싶어서 열심히 믿고 보답하고 싶어서 헌신하고 보답하고 싶어서 전도하고 보답하고 싶어서 배우고 하여튼 하고 싶어서 하는 게 부활의 생명을 받은 사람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항상 기뻐요. 종교는요, 일반 종교는 공짜로 받은 것이 없기 때문에 복을 받기 위해서 의무적으로 해야 돼. 하기 싫어도 억지로 해야 돼. 벌 받기 싫어서 억지로라도 하고, 그래서 이게 선을 행해도 이게 보상을 받을지 안 받을지 확신이 없기 때문에 항상 마음이 약간 불안해.
종교인들은 다 그래요. 엄숙해요. 근데 정말 크리스천은 그렇지 않아요. 이 부활의 생명이 왔기 때문에 기쁘고요. 그냥 보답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요. 여러분, 지금 세상은 참 힘들죠? 얼마나 힘든 거 제가 간단히 설명할게요. 여러분 잘 아는 얘기인데, 정치적으로 얼마나 힘듭니까? 보수, 진보, 우파, 좌파, 사회주의, 자본주의, 공산주의가 서로 막 격렬하게 논쟁을 하죠. 싸우죠. 사회적으로 아까도 우리 기도했지만 평등법이라는 이름으로 남성, 여성 성구분 없애고 국민학교 학생들이 기숙, 기숙사 교실에 들어가든지 혹시 탈의실 옷, 옷 갈아입는데요. 가서 오늘은 내가 여자라고 생각이 든다 그러면 자기가 남자 여자실에 들어가서 옷 갈아입어도 돼. 또 오늘은 내가 갑자기 남자 같은 생각이 들어. 그럼 여자애가 남자 탈의실에 들어가서 옷 벗어도 되는 게 국민학교에서 지금 가르쳐요. 이게 평등법이에요. 가난한 자, 부자 구분이 너무 심해. 인종차별, 증오범죄 폭발하고요. 총기 사건, 마약 중독, 도박 중독, 알코올 중독, 자살 충동. 요즘에는 또 자살 챌린지라는 거 있더라. 목조르기 챌린지. 애들이 연습 삼아서 누가 목을 졸여서 기절하기 직전까지 오래 버티나. 이거 하다가 애 하나 죽었죠. 뇌사가 돼가지고 중학생. 폭력, 강도, 절도, 뭐 살인, 인신매매 엄청납니다. 코비드 후유증으로 불안하지, 공포가 있지, 사회가 이렇게 어지러워요. 세계적으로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상기후, 막 갑자기 더웠다 추웠다 쓰나미가 왔다 막 일산화탄소 때문에 막 우주적 그 지구 주변에 이거 뭐라 하죠? 대기권이 파괴이 되고 막 난리가 났잖아요. 북극에 남극에 녹아내려 바다 물고기가 막 죽어가잖아요. 지하수가 오염이 돼가지고 여러분 먹는 이 지하수가 굉장히 오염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인류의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종교적으로 이슬람과 기독교의 전쟁, 공산주의 기독교 박해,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뭐 종교 양심 파괴하고 또 종교 안에서 종교 안에서 내부적인 부패와 비윤리, 뭐 종교가 기업화되는 등 이렇게 스스로 종교가 망해가고 있어요. 윤리적으로 어떻습니까? 근친상간이 아주 보편화되어 있고 동물하고 수간을 안 하나 이혼, 파혼, 뭐 동성애, 양성애, 중성애, 하여간 낙태, 뭐 부모가 자식 버리는 거 일가고 자식이 부모 죽이는 거 보통이고 이런 윤리가 땅에 떨어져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교회가 뭐 하는 거냐? 교회가 뭘 해요? 교회도 이 타락해가고 있는 판에 뭘 하긴 뭘 해요? 자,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세상에서 이 부활의 생명을 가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나? 어떻게 살아야 돼요? 근데 제가 여러분 이 부활주일날 뭐 희망의 설교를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희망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정말 이 어려운 세상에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살 것인가? 한번 오늘 성경에 읽은 마지막 구절입니다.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나의 형제 여러분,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주님의 일을 더욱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이 아는 대로 여러분의 수고가 주님 안에서 헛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여러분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주님의 일을 더욱 많이 하라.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굳게 서라는 말은 false doctrine, 그러니까 잘못된 교육을 받지 말고 성경을 제대로 알라, 그런 뜻이에요. 제대로 배우란 말이에요. 그냥 안 배우던가 확실하게 배우던가. 흔들리지 마라. 이 말은 뭐냐면 세상의 유혹이나 이런 두려운 일에 마음 뺏기지 말라, 그런 뜻이. 마음이 이럴까 저럴까 고민하지 말라는 거. 주님의 일을 많이 하라. 여러분 주님의 일이 뭔지 아시죠? 생각나요?
전도. 하나님을 믿는 것.
뭐 다 알지. 우리가 이거 주일 아침마다 이 광고 시간에 하는 거 있잖아요. 교회가 뭐 하는 거라고?
세상을 관리하는.
교회가 세상을 관리하는 거라고. 그래서 관리하기 위해서 모여서 예배하면서 드리고 하나님께로 받고 서로 나누고 나가서 감사함을 하는 이게 주님의 일이에요. 자꾸 주님의 일을 하니까 흔히 교인들이 아 교회 와서 식당에 봉사 좀 하고 뭐 파킹장 안내 좀 하고 뭐 교회에서 청소하고 이러면 주의 일 많이 하고 아니면 영적으로 성경 읽고 기도 많이 하면 주님의 일이다 하지만 그거는요 준비 작업이에요. 밖에 나가서 세상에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가 먹고 사는 그 일을 충실하게 하는 게 주님의 일입니다.
아멘.
그게 주님의 일이라고요. 밖에 나가서 감사함으로 천국의 맛을 보여주는 게 주님의 일입니다. 교회에서 하는 거는 준비 작업이에요. 준비 작업.
정리가 됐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이기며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세상을 이기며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하면 부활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이 부활은 죽음을 이긴 힘이잖아요. 이렇게 세상이 아무리 무섭고 힘들어도 죽는 일 이상 힘든 건 없잖아요. 죽을 만큼 일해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부활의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부활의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정말 세상을 이길 수 있어요. 부딪히면 이길 수 있습니다.
아멘.
용기를 가지고 가면 됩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활의 생명을 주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그 생명의 능력이 죽음을 극복하기 때문에 이김을 주시는 그리스도께 감사한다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부활의 생명을 가진 여러분 축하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네? 자, 자, Happy Easter! 자, 여러분 기도 잠깐 하고 우리 헌금을 하면서 또 특별 찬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